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다자녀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산하면 지급받을 수 있는 첫만남 이용권으로 첫째 이백만 원, 둘째 삼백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쌍둥이의 경우 총 오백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아이돌봄 서비스는 십이 세 미만의 아이를 돌볼 사람이 없는 가구에 아이 돌보미가 찾아가는 서비스로 다음의 경우 우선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자녀 이상 다자녀 가구의 월 평균 소득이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면 서비스 이용 요금 중 본인 부담금의 십 퍼센트를 정부가 추가 지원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기준 중위소득의 백오십 퍼센트 이하는 다음과 같습니다. 국가장학금 소득분위 구 구간 중 삼 자녀 이상 다자녀 가구의 경우 첫째, 둘째는 일 년에 백삼십오만 원을, 셋째 이상은 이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자녀 수에 따른 종합소득 산출세액 공제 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. 그리고 해당 과세기간에 출산, 입양하면 추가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십팔 세 미만의 자녀를 세 명 이상 양육하는 사람이 양육을 목적으로 자동차를 취득해 등록하면 한 대에 한해 취득세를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. K-패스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환급 혜택을 제공하는 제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부터 기존 이십 퍼센트 할인에서 이 자녀는 삼십 퍼센트, 삼 자녀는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됩니다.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 자녀 백만 원, 삼 자녀 이백만 원, 사 자녀 삼백만 원 등 전기차 구매 보조금이 추가됩니다. 주민등록표상 자녀 또는 손자녀가 세 명 이상인 가구는 월 전기요금의 삼십 퍼센트를 만 육천 원 한도 내에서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가스요금은 동절기의 경우 월 만 팔천 원을, 그 외의 기간은 월 이천사백칠십 원을 한도로 취사난방용 도시가스요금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지역 난방을 하고 있다면 월 사천 원인 지원금의 일 년분을 한 번에 지급받습니다. 케이티엑스, 에스티알의 경우 어른 한 명을 포함해 세 명 이상 이용 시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십오 세 미만 자녀가 이 인 이상인 가구 중 이 자녀 가구는 어른 운임의 삼십 퍼센트를, 삼 자녀 가구는 어른 운임의 오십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십구 세 미만인 자녀가 두 명 이상 있는 가구 구성원이 국립자연휴양림을 이용할 경우 입장료가 면제됩니다. 시설 이용요금은 비수기 주중에는 객실 삼십 퍼센트, 야영시설 이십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성수기와 주말에는 객실, 야영시설 이용료를 각 십 퍼센트씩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